오늘 말씀은 이제 또 지난주 말씀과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상황이 됐죠? 어떤 상황이 됐을까요? 앞에 그림을 보면 나오겠지만 하루아침에 누가 목 잘라서 죽었어요? 사도들 중에 혹시 기억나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중에 야고보 맞아요. 지금 저기 돌아가시는 분은 야고보 사도님이에요. 하루아침에 야고보 사도님을 잃어버리게 됐어요. 이런 위기 속에 빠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베드로 사도가 감옥에 갇혔죠. 예, 아그립바 왕이 베드로까지 잡아들여서 죽이려고 하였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위기에 빠졌어요. 그때 신약교회는 막 절망에 빠지고 좌절하고 다 포기하고 그랬어요. 로이야 막 그만둬, 이제 우리는 아무것도 못해 이렇게 했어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뭐 했어요? 계속 또 섬겼어요. 뭘 섬겼어요? 하나님을 섬겼어요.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겼어요? 맞아요. 기도라는 방법으로 하나님께 더 의지하고 나아갔어요. 성도들의 기도가 시작되고 베드로의 사형 집행을 앞둔 바로 전날 밤, 다음날 해가 뜨면 베드로는 죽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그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셨죠? 감옥 안으로? 천사. 맞아요. 예, 로아 잘했어요. 천사를 보내서 천사가 감옥 안에 들어가서 베드로에게 얼른 옷을 입으세요. 빨리 허리띠를 묶으세요. 신발을 신으세요. 그리고 안전한 곳까지 안내를 해줬어요. 베드로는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시내 한복판에 도착했을 때 천사가 떠나갔어요. 우리 앞에 나온 11절 말씀, 화면에 나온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네. 안전한 시내에 이제 도착하니까 베드로가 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도와주셨구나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했어요. 베드로가 감옥 안에서 두려워했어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두 다리 쭉 뻗고 잤죠? 쿨쿨 잠도 자고. 왜 베드로가 감옥 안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쿨쿨 잘 잘 수 있었을까요? 기억나나요? 네, 뭐예요? 왜 그렇게 잘 잘 수 있었어요? 네, 맞아요. 베드로는 자기의 모든 삶이 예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고 있었어요. 내 인생은 예수님께 달려있어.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잠을 푹 잤던 거예요. 그렇게 내 인생은 예수님께 달려있어 라고 믿음의 결정을 내리며 살았던 베드로는 이번에는 천사의 도움을 받아서 감옥에서 탈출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한 번 더 확신을 갖게 된 거예요. 어떤 확신을 갖게 됐어요? 왕의 권력이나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의 그런 계략, 계획이나 그런 것보다 누구의 힘이 더 세다? 하나님이 더 세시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위대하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더 대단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감옥에서 밤에 몰래 빠져나왔기 때문에 베드로는 이제 도망자 신세가 된 거거든요. 도망. 그래서 도망 다녀야 돼요. 이제 로마의 병사들의 눈을 피해서 도망을 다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성도들이 모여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안전한 장소로 베드로가 달려가요. 거기가 어디냐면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었어요. 아마 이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베드로는 이런 골목길을 막 따라서 저 어떤 문 앞에 도착했을 거예요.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 자, 여기서 마가 요한, 이건 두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이름인데 요한이라는 이름은 히브리식 이름이고 마가라는 이름은 로마식 이름이에요. 그래서 그냥 마가 요한 이렇게 불렀어요. 이 마가 요한은 후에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선교 여행을 떠났던 사람이기도 해요. 자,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 이 마리아도 어떤 사람이냐면 꽤 괜찮은 좀 돈이 좀 있는 사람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 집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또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일 만큼 큰 집이었거든요. 큰 집은 돈이 많이 들까요? 돈이 조금 들까요? 네, 큰 집을 살려면 우리 로운이, 로이, 로아도 항상 집에 뭐도 있어야 돼요? 미끄럼틀도 있어야 되고 몇 층 집이어야 돼요? 2층 집이어야 되고 정원도 있어야 되고, 그렇죠? 수영장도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수영장도 있어야 되고 엘리베이터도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엘리베이터, 지하주차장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자, 그거 다 넣으려면 돈이 엄청 많이 들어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몇만 원이 드냐고요? 엄청 수십억만 원 들어요. 수십억만 원. 잘 로아가 많이 버세요. 수십억만 원. 자, 어쨌든 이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는 좀 돈이 있는 사람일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집을 기꺼이, 그 넓은 집을 기꺼이 내주어서 그 집에서 사도들도 모이고 제자들도 모이고 성도들도 모였는데, 그 집은 어떤 특별한 집이었냐면 과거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나누었던 장소다라고도 사람들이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약교회 성도들은 이 마리아의 집에 자주 모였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아마 사람들이 또 마리아의 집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얼른 그 집으로 달려갔던 거예요. 자, 오!
오. 자, 베드로가 사도님이 도착했어요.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문을 두드리는데 저기에 한 여인이 나왔어요. 성경에서는 어린 하녀, 아직 나이가 어린 여자 하녀라고 이야기하는데 로데라는, 장미라는 뜻을 가진 로데라는 아이가 왔어요. 자, 그래서 로데가 하는 말이 뭐예요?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보겠죠. 네, 우리 로그리들도 밖에서 누가 문 두드리면 누구세요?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냥 문 바로 열어버리잖아요. 그렇죠? 네, 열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러면 안 돼요. 네, 그냥 열면 안 됩니다. 자, 로데도 그냥 문을 열어줄 순 없어요. 밖에 누가 왔는지 알고 열어줘야죠. 그렇죠? 그냥 똑똑똑 하기만 했는데 바로 활짝 문 열어줘요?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로데가 누구세요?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나다, 베드로야. 나 베드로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로데는 그 말을 듣자마자 와, 베드로 사도님이 진짜 오셨구나 하면서 너무 기뻐서 지금 문을 열어줬어요? 아니면 뒤로 돌아서 가고 있어요? <laughs> 문도 안 열어주고 뒤돌아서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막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은 지금 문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다 무서워서 숨었거든요. 왜 숨었을까요? 혹시 아니. 혹시 왕이 자기들을 잡으려고 군인들을 보냈을까 봐. 그래서 성도들은 똑똑 두드리는 소리에 이 밤에 찾아올 사람이 없는데 하면서 깜짝 놀라서 숨죽여 있는데 로데는 막 달려들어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 베드로 사도님이 왔어요. 이렇게 말하는 로데를 보면서 거기 같이 기도하던 성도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우리 여기 화면에 나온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사람들은 로데를 보고 네가 미쳤구나 하였다. 그래도 그녀가 사실이라고 우겨대자 그들은 그의 천사겠지 하고 믿지 않았다. 믿었대요? 믿지 않았대요? 네, 믿지 않았대요. 아주 웃긴 모습이 나왔죠. 성도들은 지금 베드로가 풀려나기를 위해 기도했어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네? 기도했잖아요. 그렇죠? 베드로를 살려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베드로를 구출해 주셨죠. 그런데 막상 베드로가 자기들을 찾아오니까 믿었어요? 믿지 못했어요? 믿지 못했어요. 우리가 삶에 나타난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거든요. 그런데 어떤 때는 기도를 어떻게 하냐면, 아, 하나님이 이 기도를 진짜 들어주실까? 정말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까 하면서 의심하면서 기도할 때가 많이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 지금 베드로를 구출해 내신 사건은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돼요. 말 그대로 기적이 일어났죠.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안전한 곳까지 데려다 준 것은 기적이거든요. 그러니까 로데라는 어린 하녀가 베드로 사도가 왔어요 라고 말했을 때 믿었어요? 믿지 못했어요? 못 믿는 거예요. 그런데 이 로데라는 하녀는 베드로의 목소리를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을 그대로 듣고 아, 베드로 사도님이 왔어 라고 그냥 믿었어요. 헤롯 왕에 의해 핍박이 심해지니까 성도들은 두려워했고, 여러분 두려운 마음이 생기면 의심이 들거든요. 의심이 들어요. 아, 저 말이 진짜 맞을까? 그런 의심이 생겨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왔는데도 믿지 못하고 문을 열어주지 못하게 했던 거죠. 그러면 이 로데는 아직 어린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른들이 여기 있는 로운이, 로이, 로아한테 어른들이 만약에 로운이, 로이, 로아가 저 뭘 봤어요. 제가 어떤 걸 봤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 어른들이 야, 너 이상한 얘기 하지 마. 너 잘못 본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어떻게 반응하죠? 로운이, 너 그거 잘못 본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반응해요? 아닌데요. 근데 계속 그래. 계속 너 잘못된 거라고. 그렇게 하지. 맞아요. 보통은 아, 그럼 제가 잘못 들었나 봐요. 그러죠. 아, 제가 잘못 본 것 같아요. 제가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아마 베드로 사도님의 목소리가 아닌가 봐요. 이렇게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로데는 끝까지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았어요. 예. 아니에요. 정말 베드로 사도님 목소리예요. 제가 들었던, 제가 알고 있던 베드로 사도님 목소리가 확실히 맞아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아, 그래? 그럼 베드로의 수호천사가 왔나 보다. 베드로가 죽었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왔나 봐. 이렇게 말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다 수호천사를 보내줬는데 그 수호천사는 로이랑 똑같이 생기고 목소리도 똑같이 말할 수 있대요. 로운이랑 똑같이 생기고 목소리도 똑같이 말할 수 있다. 우리랑 똑같이 생기고 말도 똑같이 목소리도 흉내낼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각 사람의 수호천사는. 그래서 정말 그 사람처럼 보이는 수호천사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베드로의 목소리가 들리고 말한 것을 들으면서 아, 베드로의 수호천사가 와서 작별 인사하려고 왔나 봐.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왔다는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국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끝까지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영혼의 크기는 다 동일하다는 거예요. 어른이라고 더 크고 어린이라고 더 작고 그렇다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동일한 성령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 영혼의 크기는 어른이든 어린아이든 다 똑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들이 하나님께 받은 감동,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 자녀들이 예배하면서 또 말씀을 들으면서 찬양하면서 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이런 생각을 주셨어요. 이런 감동을 주셨어요. 라고 말할 때 그것을 가볍게 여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야, 어린 놈이 뭘 알아? 야, 네 어린이가 뭘 알아? 뭘 그런 걸 대단하다고 이야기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녀들이 하나님께 받은 감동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할 때 우리는 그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데 엄마 아빠 하나님이 이거 기도하는데 이 문제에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해요. 엄마 아빠 하나님이 그거는 욕심이라고 해요. 포기하라고 해요. 그럴 때 부모들이 야, 네가 뭘 안다고 떠들어? 네가 뭘 안다고 말해? 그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감동을 줄 때는 우리는 그 말도 진지하게 귀 기울이고, 아, 하나님이 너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그래, 우리 같이 기도해보자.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문이 열리지 않자 베드로가 포기했어요? 아니면 계속 문을 두드렸을까요? 계속 문을 두드렸어요. 다급하게 문을 두드리면서 요청해요. 빨리 문 좀 열어주시오. 시간이 없소. 군인들이 쫓아온단 말이오. 빨리빨리 문 좀 열어주시오. 사람들은 그제서야 아, 저거 베드로 사도의 소리가 맞구나. <laughs> 그래서 문을 열어줬어요. 문을 열어주니까 정말 문 앞에 베드로 사도가 서 있었어요. 얼마나 놀랬는지 성도들은 막 서로 끌어안고 기뻐했어요. 그런데 사도 베드로는 거기에서 더 오랫동안 머물 시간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군인들이 쫓아오니까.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안전하게 잘 탈출했다는 것을 다른 형제들에게도 알려주시오. 용기를 잃지 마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얼른 자리를 떠났어요. 신약 교회의 성도들은 베드로를 구출하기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죠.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응답하지 않으셨어요? 응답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베드로를 구출해 주셨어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 사도가 이제 안전하게 탈출해서 성도들을 찾아왔을 때 성도들이 베드로 사도가 온 것을 믿었어요? 믿지 못했어요? 믿지 못했어요. 오히려 어린 하녀는 베드로 사도가 왔다는 것을 믿었을까요? 믿지 못했을까요? 믿었어요. 어린 하녀는 아무 의심 없이 베드로 사도가 온 것을 믿었는데 사람들은, 어른들은 오히려 믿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이라는 기도의 초대장을 보낼 때 우리는 기도로 반응해야 되죠. 우리가 기도로 반응하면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에요. 자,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면, 아니 그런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응답하신다고? 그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면 그대로 될 것입니다 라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지를 돌아보게 되었어요. 교회는 베드로 사도가 잡히던 날부터 함께 모여서 간절히 기도했죠. 그런데 기도를 하는 즉시 바로 희망이 보였어요? 희망이 안 보였어요? 네. 오늘 하루 기도하고 이틀 기도하고 3일 기도하고 하는데 베드로 사도가 풀려난다는 소리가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바로 다음 날이면 사형이 진행되는 직전까지도 베드로 사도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그날 밤까지도 간절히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베드로를 내보내줄게 이렇게 기도에 응답을 해주셨어요? 안 해주셨어요? 안 해주셨어요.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베드로는 여전히 감옥에 갇혀 있었고 이제 해만 뜨면 베드로는 죽는 거였어요. 희망이 보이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이제 다 포기하려고 할 때 로운이, 로이, 로아도 기도하다가 안 되면 포기하게 되죠. 안 되나 보네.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나 보네. 이렇게 포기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적과 같은 방법으로 누구를 보내서? 천사를 보내서 베드로를 요한 마가의 집, 그 어머니의 집으로 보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찾아온 베드로의 목소리를 알아챈 사람은 누구밖에 없었어요? 어린 여종이었던 로데밖에 없었어요. 그녀는 기쁜 마음으로 베드로 사도가 왔다고 말했지만 기도했던, 정작 베드로를 구출해 주세요라고 기도했던 어른들은 그 말을 믿었어요? 못 믿었어요? 네, 그 말을 못 믿었어요. 오히려 로데를 향해 너 잘못됐어. 너 지금 그렇게 과자 먹으려고 하는 거 잘못됐어. 너 거기 가지 마. 너 정신 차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일이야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만 기도가 응답될 거야 라는 아무런 기대감도 없이 기도할 수 있거든요. 그냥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라는 믿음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도와주시든 말든 이런 마음으로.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렇게 기도하면 안 돼요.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냐면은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다라는 거 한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다만 응답의 방법이 세 가지로 나와요. 세 가지 알려줄게요. 이건 비밀인데 알려줄게요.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세 가지인데 제가 알려줄게요. 첫 번째, yes. Yes가 뭐예요? 맞다. 그래. 두 번째, no. No가 뭐예요? 안 된다. 세 번째, wait. Wait가 뭐예요? Wait. 기다려라. 기다려라. 아직 때가 아니다. 기다려라. 하나님이 몇 가지 방법으로 기도에 응답하신다고요? 첫 번째는 yes. 두 번째는 no. 세 번째는 wait. <laughs> 아우, 잘해. 다시 한번, 하나님이 몇 가지 방법으로 기도에 응답하신다고요? 첫 번째는 yes. 두 번째는 no. 세 번째는 wait. Wait는 뭐라고요? 기다려라. 첫 번째는 yes. Yes는 그래. 그 기도가 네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두 번째는 no. No는 뭐야? 안 된다. 그거는 안 된다. 세 번째는 wait. Wait는 무슨 뜻이에요? 기다려라. 기다려라. 와, 우리 로운, 로이, 로아가 잘 알고 있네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응답 안 하는 분이에요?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죠. 단 세 가지로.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나는 yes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no 하실 수도 있고 wait, 기다려라 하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이번 한 주간 비가 진짜 많이 내렸잖아요. 그렇죠? 비가 많이 내리고 사고도 나고 막 그랬어요. 저는 아침에 등교하는 아이들을 챙기면서 아빠가 꼭 물어보는 게 있죠. 한번 잘 기억해 보세요. 아들들아, 오늘 오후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운동화랑 장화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겠니? 이렇게 물어본 거 기억나요? 네, 제가 이렇게 물어봐요. 자, 근데 이 말을 듣고 저희 자녀 중에 한 명이 장화를 신고 갔어요. 아빠가 비 온다고 하니까 그 말을 믿고 장화를 신고 갔는데 해가 쨍쨍 떴죠. 그래서 너무 불편했던 적이 있죠. 그래서 와서 아빠 비가 온다고 했는데 안 와서 장화 신어서 너무 불편했어요. 이렇게 저에게 말을 해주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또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고, 지금은 비가 안 와요. 아주 날씨가 좋아요. 근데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운동화랑 장화 중에 뭘 신겠니? 라고 물어봤을 때 아마 아, 내가 저 아빠 말을 들어야 되나? 지난번에 아빠 말 들었다가 괜히 비도 안 와서 발만 답답하고 힘들었는데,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고민 끝에 신발장을 열고 장화를 꺼내서 신는 자녀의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이 참 좋았어요. 여기 장화를 신는 친구가 한 명 나오네요.
자, 왜 제 마음이 좋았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장화를 신는 행위 때문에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뭐냐면 그 장화를 신었다는 의미는 뭐냐면, 아, 아빠 말대로 오후에 비가 올 테니까, 그쵸? 내가 장화를 신는 게 나에게 도움이 될 거야 라는 믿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쵸? 아빠 말대로 오후엔 비가 올 거야. 비가 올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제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믿습니다라는 믿음을 가졌다면 우리는 삶을 통해 이렇게 장화를 신는 것처럼 비가 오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면 우산을 가지고 나갈 만큼의 그런 믿음으로 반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실 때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일하실 때도 있죠. 맞아요. 사람들은 야, 그거 가능성도 없어. 야, 그거 불가능해. 야, 그거 하면 안 돼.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로우나, 로이야, 로아야, 너 그렇게 장난치지 말고 기도해야지. 너 자리로 가서 기도해야지. 하나님께 똑바로 예배 드려야지. 너 학교에서 일어나는 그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라. 너 엄마 아빠를 위해서 기도해라. 너 아픈 엄마를 위해서 기도해라. 내가 너 엄마 아빠 낫게 해줄게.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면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에휴, 말도 안 돼요. 누가 누구를 낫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그럴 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얘들아 기도해라. 너 그 문제 가지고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기도로 순종하며 반응하는 거예요. 이번 한 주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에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몇 가지로 기도에 응답을 주세요? 첫 번째는 yes, 두 번째는 no, 세 번째는 wait, 기다려라. 첫 번째 yes는 그래, 네가 기도한 대로 될 거다. 두 번째 no, 그러면 안 된다. 세 번째 wait는 기다려라. 아직 때가 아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해 주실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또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는 설렘이 넘치는 또 우리들의 한 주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